결국에는 저는 실전반까지 듣게 됐어요. 그렇게 된 이유 중에 하나는 제가 정말 도시양봉가가 되고 싶다고 이제 결심을 했기 때문이었고, 안녕하세요 여러분, 스누피홀릭입니다. 네, 저는 지금 제주도에 있는 유기농 농장에서, 유기농 다원에서, 근데 농장도 운영하시는 것 같아요. 어쨌든 그 다원에서 생산된 차를 티백으로 만들어 주신 거고요. 그 중에서도 이 티백 상자에는 보니까 8개의 티백이 들어있는데 두 가지 맛씩 해서 4개의 맛이 들어있었고, 그리고 저는 지금 현재 마시고 있는 건 진피 홍차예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찬바람이 불기 시작하니까 그런 진피, 귤 껍질 이런 것들을 찾게 되는 경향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마시면서 오늘의 수다를 떨어볼까 하고요. <laughs> 그 수다의 주제는 다른 게 아니라 어반비즈 서울에서 운영하는 도시 양봉가 실전반에 대한 얘기예요. 사실 제가 도시 양봉이라는 거에 대해서는 굉장히 이렇게 알게 된 지는 꽤 몇 년이 됐는데, 그 이후에 그리고 한국에서도 그거를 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도 알게 됐었고, 그런데 이제 그걸 막상 제가 이걸 내가 할 수 있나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왜냐면 내가 만약에 양봉을 한다면 나는 꿀을 먹고 싶어서 하는 거인 것 이유가 굉장히 큰 부분을 차지하는데, 과연 도시에서 생산된 꿀을 먹는다는 게 내 몸에 좋은 일인가 라는 거에 대한 어떠한 이렇게 물음표 하나가 찍혀 있었거든요. 그래서 고민을 했었는데, 도시양봉이라는 거에 대해서 알아보면 알아볼수록 그곳에서 생산된 꿀을 먹는 것이 아무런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는 것을 배우게 됐어요. 왜냐면 벌이 물어온 꽃꿀을 자기 몸에서 여러 번 소화를, 그러니까 한 마리만 하는 게 아니라 여러 마리가 이제 그걸 소화를 시켜서 결국에 그걸 생산해내는 게 꿀이고, 그 소화 과정에 있어서 정말 필터처럼 나쁜 오염물질들이 다 걸러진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꿀이 이제 안전하다라는 거를 알게 되니까 더더욱 이제 양봉을 하고 싶다라는 마음이 들었었고, 그렇다고 제가 귀농을 할 수 있는 건 아니고 하다 보니까 정말 도시 양봉을 해야겠다 이렇게 된 거였고, 그러다 보니까 알아보니까 어반비즈 서울이 있었고, 어반비즈 서울의 블로그와 인스타그램을 팔로잉 하다 보니까 좀 친해졌다고 제가 마음대로 표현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제가 생각하기에는 친해져서 그런 도시, 거기 어반비즈 서울에서 운영하는 도시 양봉장 혹은 양봉장에 또 초대가 되어서 한번 놀러 가기도 했었고, 그래서 제가 그때 영상을 올려드렸었잖아요. 도시 양봉장 습격 사건 이렇게 해서 제가 여기 어딘가에 카드를 걸어드릴 테니까 이따 궁금하신 분들 한번 들어가서 보시고요. 그래서 거기에 갔을 때 정말 저는 아, 내가 이 양봉을 꼭 배워야겠다라는 결심을 사실 했었어요. 벌들이 막 날아다니는 가운데 마음이 너무 차분해지고 안정되는 기분이 들어서 좋았었거든요. 그래서 아, 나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도시양봉가 입문반을 들었죠. 그래서 도시양봉가 입문반을 들었더니 정말 너무 좋은 거예요. 이 한복판에 정말 서울 빌딩 숲 그 한복판 어딘가 빌딩의 옥상에서 벌들이 이렇게 살고 있다. 그리고 그 벌들이 날아가서 그 주변에 있는 어떤 자연에서 꽃꿀을 물어다가 꿀을 생산해내고 있다는 게 정말 너무나도 신비하게 다가오더라고요. 그리고 뿐만 아니라 저는 그 입문반 과정을 공부하기 시작을 하면서 꿀벌의 생태라든가 꿀벌의 어떠한 습성, 사회적인 그러한 굉장한 유기적인 그들의 사회에 대한 통찰, 그거를 인간들이 여태까지 굉장히 많이 관찰해오고 거기서 배울 점이 많다고 생각해왔던 거, 기타 등등 정말 많은 것을 배우게 됐어요. 그래서 아, 내가 진짜 그냥 이게 양봉만 하는 게 양봉에서 꿀을 생산해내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 소중한 꿀벌들을 정말로 잘 돌보고 그래서 내가 살아가는 환경에 기여하는 것도 굉장히 필요하겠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왜 환경이냐라고 하면 지금 현재 꿀벌들이 굉장히 많이 사라지고 있다는 얘기는 매스컴에서 여러 번 다뤄졌었는데요. 꿀벌은 오염에 굉장히 취약한 동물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꿀벌들이 점점 살 수 없는 환경이 되어간다는 건 종국에는 인간이 살 수 없는 환경이 되어간다는 뜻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꿀벌들이 원래 그 화수분을 돕는 그러한 곤충이잖아요. 그렇다 보니까는 우리가 먹고 있는 100대 작물 중에서 그 중에서 70%를 꿀벌의 화수분 그런 작용에 그 일에 의존을 하고 있다고 해요. 그렇다 보니까 꿀벌이 사라진다는 건 그동안 꿀벌이 해왔던 화수분 작업을 할 수 없게 된다는 뜻이고, 그것은 식량 부족으로 이어질 수 있는 거고, 식량 부족이 어떻게 될지에 대해서는 솔직히 정말 상상하고 싶지도 않을 정도로 인류에게는 재앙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꿀벌들은 정말 보호되어야 되는 어떠한 동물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그들을 보호하면서 동시에 내가 맛있고 몸에도 좋은 꿀을 얻을 수 있다면 이건 정말 너무나 고맙고 좋은 일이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고, 그래서 아, 난 정말 도시 양봉을 해야겠구나라는 결심을 했던 계기가 됐었죠. 그렇게 해서 사실 그 입문반 이후에 제가 스토리를 업데이트를 안 해드렸는데, 저는 계속 꿀벌에 대해서 공부를 했고 많은 책을 읽었고요. 보시면 여기 이거 보이시나? 여기 책장? 여기 있는 책들이 지금 다 꿀벌 관련 책만 모아놓은 그러한 책장이거든요. 자료들이랑. 그래서 공부도 되게 많이 열심히 했고, 그리고 강사 과정도 수료를 했고, 많은 일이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는 왜 유튜브가 <laughs> 조금 전에 비해서 많이 안 올라왔는지는 아마 그것으로 다 설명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러한 과정들을 지나서 이제는 실전반, 내가 정말 양봉가가 되기 위한 실질적인 것을, 정보들을 배우고 내가 직접 몸으로 부딪혀서 해보는 그러한 과정을 배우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게 바로 어저께 처음으로 있었고요. 그래서 어떤 걸 하는지 조금 무엇 했는지 좀 말씀을 드리면, 어제 딱 갔더니 먼저 그것부터 주시더라고요. 웬 상자, 나무로 된 뭔가 키트, 무거운 키트를 하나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들고 이렇게 왔는데 그게 바로 벌통을 만드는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1년 동안, 앞으로 1년 동안 돌보게 될 꿀벌들이 살 집을 만들어주는 과정이었어요. 그래서 망치를 가져오라고 해서 왜 그런가 했더니 바로 그거를 만드는 거였고요. 그래서 정말 제가 못을 박아본 일이 딱히 없거든요. 정말 어렸을 때 옛날에 저희 집이 수리했을 때 집에 이렇게 막 못이 많이 돌아다니고 나무 조각이랑, 그래서 장난으로 삼아서 막 못 박아 넣어보고 망치로, 그래서 막 여기 피멍 들고 막 이랬던 어린 시절의 기억 이후로는 못을 박아본 일이 없는 것 같은데 딱히. 그렇게 해서 못을 제가 무슨 그 벌통 하나를 만들기 위해서 10개가 넘는 못을 막 열심히 망치질해서 이렇게 박아 넣었고요. <laughs> 그리고 그러고 나니까는 이제 다른 양봉가가 되기 위해서 이제 필요한 웰컴 키트라는 걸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받아들었죠. 뭔가 하고 제가 좀 잠깐 보여드리자면 제일 먼저 주셨던 건 바로 요거였어요. 양봉가가 사용하는 장갑이에요. 양봉 장갑. 그래서 요거를 끼고 이제 벌통을 들여다볼 때는 보호하기 위한 장비이죠. 그래서 이거랑 그리고 봉솔, 바로 봉솔이고요. 이거는 이제 벌들을 좀 이렇게 비키라고 살살살살 털어줘야 될 일이 있어요. 그럴 때 이거 빗자루 아니고 봉솔이라고 하는 도구고요. 그 다음에 바로 또 요거. 요거는 내검칼이라고 해서 그 벌통을 들여다볼 때 이렇게 도구를 사용해야 될 일이 좀 있어요. 왜냐면 프로폴리스 기타 등등 때문에 좀 딱딱하게 붙어있고, 여기 보시면 벌써 사용한 흔적이 남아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이런 걸 사용해서 좀 벌통을 들여다볼 때 필요한 도구거든요. 하이브 툴이라고도 하고 내검칼이라고도 하는데, 이거랑 일단 요거를 받고 나서 바로 조립한 벌통을 위에다가 이제 그림을 그렸어요. 나의 표식으로. 물론 저는 스누피를 그렸고요. 그래서 그림을 그려서 직접 양봉장에 설치까지 했어요. 설치를 해서 내가 앞으로 키우게 될, 제가 앞으로 모시게, 1년 동안 모시게 될 꿀벌님들을 이사를 다 쫙 시켜드리고, 그리고 그 전에 조도 짰어요. 그래서 4개의 조로 나뉘어서 같이 이제 좀 공부도 하고 실전 연습도 같이 하게 될 동지들을 만나서 조를 짰고, 그리고 이제 저희가 이제 모든 과정이 끝나고 집에 가려고 하는데, 어반비즈 서울에서 이제 붙잡으시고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또 다른 마지막 웰컴 키트가 남아있다. 그래서 뭔가 하고 봤더니 이런 가방을 하나씩 주시더라고요. 그냥 에코백인데 여기에 이제 저희들이 원래 입문반 할 때 받았던 그 방충복 있잖아요. 그런 거랑 그리고 이게 주셨던 모든 툴들 있죠. 이거를 다 넣을 수 있는 크기의 그런 에코백이었고요. 그리고 근데 그 에코백이라고 하기엔 좀 묵직해서 보니까 요런 게 들어있더라고요. <laughs> 최근에 어반비즈 서울에서 출시한 말랑언니라고 그래서 이게 되게 맛있는 꿀 스틱인데 그냥 스틱이 아니라 젤리예요. 그래가지고 되게 맛있어요. 진짜 이거의 단점은 한 개만 먹을 수가 없다는 <laughs> 그런 건데 아무튼 되게 맛있는 이 꿀 젤리 한 통이랑 그리고 여기 꿀도 이렇게 하나 주셨어요. 근데 이 꿀은 결정화된 꿀이긴 한데, 결정화된 꿀이 사실 더 이렇게 spreading해서 뭔가 발라먹기는 되게 편리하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그리고 이 어반비즈 서울에서 생산하는 꿀들은 다 숙성 꿀이에요. 그래서 좀 귀한 꿀인데 이렇게 한 병 주셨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이제 저는 처음으로 실전반 수업을 무사히 마쳤고, 이제 정말 도시 양봉가가 되는 그 길을 걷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했다고 <laughs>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었고요. 만약에 도시 양봉에 관심이 있고 그거를 좀 꿈꾸는 사람들이라면 이렇게 입문반을 꼭 들어서 내가 이게 맞는지 좀 알아보고, 맞았다면, 그리고 그 길을 계속 가고 싶다면, 그리고 벌들과 더 가까이 보고 벌들과 직접 몸을 부딪히면서 알아가고 싶다면 실전반까지 들어보시는 걸 추천드리고 싶어요. 그렇게 하시면 정말 뭔가 더 가까이 다가갈 수 있겠죠. 그리고 진짜 꿀벌들은 실제로 가까이 이렇게 보면 너무나 신기하고 귀엽고 아름다운 존재들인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여러분, 제가 앞으로 이렇게 도시 양봉가의 길을 가는 영상들은 사실 꿀벌바보 채널이라는 채널을 만들었어요. 제가 도시 양봉가가 되어가는 과정을 기록함과 동시에 꿀벌, 그리고 그 꿀벌들을 둘러싼 모든 것에 대한 이야기는 앞으로 그 채널에서 주구장창 떠들 거니까 놀러와 주세요. 제가 밑에 링크도 걸어드리고 카드도 이렇게 걸어드리고 다 할 테니까 놀러와서 구독도 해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의견 있으시면 댓글도 달아주시고 이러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럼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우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해요. 그때까지 여러분 해피 티타임 하세요. 안녕.